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여름철에 발에 땀과 냄새를 잡아줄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. 운동인이건 직장인이건 신발을 오래 신는 모두에게 추천합니다. 발냄새와 땀을 잡아줄 이 아이템, 바로 존슨즈 베이비 파우더 이겁니다. 이거 하나 있으면 발의 땀과 냄새 모두 안녕입니다. 저는 이걸로 다 잡았어요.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. 쉬워요. 자, 이 베이비 파우더를 양말 있죠? 양말에 가볍게 툭 하고 뿌리고 해주면 끝! 저러고 신으면 돼요. 쉽죠? 자, 그리고 신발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. 이것도 그냥 신발 안에 마찬가지로 가볍게 툭 하고 신으면 됩니다. 진짜 쉽죠? 진짜 쉬워요. 여름철에 발에 땀과 냄새 모두 안녕.